이거는 갑오징어네요. 갑오징어.
네, 맞아요.
갑오징어 이렇게 200g 한 마리 이게 5,000원인가요?
크기가 좀 작은 거 있고요. 네, 국내산.
그러면 이거는 해동시켜 그냥 먹으면 되나요?
그렇죠. 근데 그렇죠.
약간 삶아야 되나요?
삶아야죠. 생물이에요.
아, 생물이에요? 급냉.
씻을 필요는 없고.
아, 씻을 필요는 없고 약간 삶아서 먹으면 되는 거고.
예. 네, 끓는 물에 30초만 하시면
쭈꾸미. 끓는 물에 30초요?
돼요. 네.
완전 해동 후.
완전 아, 이건 아귀.
얼음 상태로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 네.
이것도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다. 생선은 염까지 다 돼 있어요.
관자도 있네요. 생선은 이제 장어 같은 경우도 있고요.
그냥 굽기만 하시면 네.
장어. 굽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뜯어서.
네.
아, 그 쭈꾸미 같은 건 세척이 다 됐다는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 빨판 보시면 깨끗해요.
아, 빨판까지 다 세척.
네.
기계로 하는 건가요?
아, 저희 손으로 해요.
손으로.
기계로는 이렇게 완벽하게 못 해요.
새우도 다 손으로 까요.
아, 손으로 까서 이렇게 할인가 국산 새우 6,000원.
국산 새우. 네.
바로 이제 먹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법강도 국내산 수산물, 관자소, 갑오징어 뭐 이렇게 팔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